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타지키스탄 해외사무소의 이재현 YP.
박하나 YP입니다. 지난번에 모잠비크의 일상 잘 만나보셨나요? 이번에는 저희 타지키스탄의 일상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함께 만나보시죠.
Поехали.
Поехали! 오늘은 저희가 사무소 직원분들의 점심을 책임지려고 하는데요. 현지 시장에 가서 장도 보고 현지식과 한식을 요리해서 도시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Wow.
<laughs> 저희는 이제 시장에 가기 위해서 택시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 공원도 있어요. 이재현 YP도 있고요.
저희는 평소 출근할 때 보통 택시를 타고 다니는데요. 여기 택시비가 싸서 택시로 편하게 통근하고 있습니다.
택시 기본 요금이 10소모니인데 한국 돈으로 한 1,200원 정도 되거든요. 집에서 사무소까지는 1,500원 정도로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가 메르곤이라는 전통시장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야.
입구에서는 고기도 팔고요. 이제 메르곤이라는 전통시장에 들어왔습니다. 타지키스탄 전통시장은 한국에 비하면 물가는 저렴한 편인데요. 여기서는 약간 흥정을 하면서 가격을 맞추는 게 또 재미이자 문화이기 때문에 제가 구매를 하면서 지금 흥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는 여기 현지 샐러드랑 비빔밥을 만들 거라서 채소랑 야채랑 좀 사겠습니다. 지금 8명씩 샐러드 샤카로프를 만들려고 사고 있습니다.
آه. اگر او قدر آدم در بسیار در کار.
32 сомони. Сервис.
<laughs> 뭘?
<laughs>
알준 남메샤? 슈슈? 뭘?
ارزان اینه.
나.
25. Можно?
نه نه.
Не?
뭐? 오케이.
30.
네, 그래도 이소모니 깎았습니다. <laughs> Спасибо.
تو یاز تشریف هم می‌گیرم چی؟
До свидания. 방금은 조금 큰 건물을 받고 이제 다른 건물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애호박을 사려고 왔습니다. 지금 킬로그램 단위로 팔아서 한두 개만 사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Спасибо.
당근을 사야 합니다. 여기도 약간 족발 같은 거 파네. 네, 요즘 석류가 제철이라 석류도 3개를 사서 직원분들이랑 나눠 먹으려고 합니다. 아까 석류도 5소모니 깎고 조금씩 깎았습니다. 이제 남은 게 당근이랑 양파 그리고 콩나물 이렇게 사면 저희 재료는 다 사는 거라 이제 재료 사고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양파.
이렇게 시장에서 사온 재료들이 있고요. 상추랑 애호박, 시금치, 오이, 토마토 등등 있습니다. 이제 이걸로 저희가 만들 음식은 타직 샐러드 샤카로프랑 비빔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재료 손질을 하고 있습니다. 당근도 채칼 없이 열심히 채 썰고 있습니다. 이제 현지 샐러드 샤카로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파랑 귀리랑 여기 채소랑 오이를 넣었고요. 이 토마토까지 넣겠습니다. 근데 비주얼은 식당에서 먹은 거랑 똑같은데?
이야. 이야.
샐러드 완성! 됐어. 두 번째 재료 애호박입니다. 현지 직원분들이 가장 드시고 싶어 하시던 계란말이를 했습니다. 사무실에 도착해서 도시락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샐러드랑 비빔밥을 만들었는데요. 돼지고기를 안 팔아가지고 돼지고기 대신 채소들만 넣어서 만들었습니다.
근데 생긴 건 좀 그럴싸한데요?
아직 이거밖에 안 올렸는데도. <laughs> 너무하네. 시금치는 어떻게 조리하셨나요?
시금치는 데쳐서
오,
네.
너무 많이 나와.
무쳤습니다.
잘했습니다.
이 당근이. 그럼 저희가 도시락을 비빔밥이랑 계란말이를 싸왔는데 그럼 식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와.
<laughs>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떻게 먹어요? 이거.
맛있게 비벼 드시면 됩니다.
설명 한번 해주세요.
이제 채소랑 밥이랑 같이 잘 비벼서. 근데 밥이 쌀을 잘못 산 것 같아요.
왜요? 저 맨날 먹는 하고 똑같아요, 저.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오.
아, 아니네.
혹시 맛이 어떠세요?
대단해. 맛있어요.
정말요?
찍고 있어요?
<laughs> 네.
아, 사진.
아, 샐러드도 드셔보셨어요?
샐러드요?
샐러드를 직접 했어요?
네.
네.
어,
그래요?
진짜?
대단한데?
타지키스탄에 파는 건 줄 알았어. 왜냐면 그 플라스틱에 담아와가지고.
아,
샐러드 맛있어요. 거의 타지키 샐러드랑 비슷해요.
오.
어.
산 거 아니에요? 그거?
계란말이 엄청 기대하셨잖아요.
근데 좀
어떠세요?
계란말이 맛있어요.
혹시 타지키스탄 요리에 대해서 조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타지키스탄에서 그 음식은 한국처럼 그 다양한데, 근데 큰 차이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타지키스탄에서 음식은 기름이 많이 들어있잖아요.
네.
네.
이거 제일 큰 차이가. 그래서 쌀 예를 들어서 찌면 <laughs> 한국에 가면 이런 음식 먹으면 예를 들어서 그 지금 야채 많이 들어있잖아요. 기름도 없고 그래서 이런 음식 많이 먹으면 또 살 또 빼고 그럼 몸에 좋잖아요.
네. 음, 음,
근데 우리나라에서 기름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좀 살 빨리 많이 쪄요.
음.
그래서 저는 한국에 처음에 갔을 때는 이 음식은 왜 이렇게 기름 아무 <laughs> 없다고 <laughs> 네네, 아무것도 없잖아요.
네. 어, 그러시구나.
그 기름 지금 이 음식 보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기름. 그래서 저는 이 음식은 몸에 좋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타지키스탄에서 만드는 반이에요. 반이 이거는 종류가 또 많아요. 작은 것도 있고 큰 거 이만큼 또 큰 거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 가족에 만약에 몇 명 있으면 가족이 많으면 사람 많으면 이런 거 아니고 큰 거 있잖아요. 그 큰 거 원래 테이블 그 다스타르칸 이름 테이블에 있잖아요. 그거는 몇 개 이렇게 큰 반 넣고 가족이 먹어요. 얇은 이런 판이 큰 얇은 것도 있어요. 너무 얇아요.
음.
큰 거.
방울토마토 샐러드를 잘 드시고 계신데 마음에 드시나요?
네네. 샐러드는 완전 저희 타지 샐러드랑 비슷하게 나왔어요.
진짜요?
네.
다행이네요. 오늘 식사 어떠셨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정말 이렇게 내 만드는지 좀 기대하지 않았어요.
진짜로 맛있었어요. 기대 안 하셨는데, 오,
그 정도 맛있는 그. 근데
계란말이가 진짜 맛있었어요.
계란말이.
이런 거 있으면 자주 해주세요.
다음에 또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도시락을 만들어서 현지 직원분들과 식사도 하고 또 타지키스탄의 음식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도 나눠봤는데요. 저희와 함께한 타지키스탄의 음식과 일상들 어떠셨나요?
타지키스탄의 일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카메라는 카메룬으로 넘어갑니다.
카메룬의 YP 밥은 잘 먹고 다니시죠? 그러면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망간부!
망간부.